안녕하세요. 수인별곡입니다. 제가 어떤 곳에 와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기도터 전경 좀 잠깐 촬영해서 업로드 시키려고요. 자, 이곳은 장군당이에요. 장군당. 투구 모양으로 있으시죠? 투구 모양. 그리고 저기 밑에 보이는 저것이 요사채. 저희들 밥도 먹고 숙식도 하고 그러는 곳인데, 뭐 기도방은 이렇게도 있어요. 따로 여기에도. 그리고 저 건너편에도 용궁 기도터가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비가 와요. 아, 폭포를 좀 보여드려야 되나? 폭포예요, 폭포. 저 위에 가면 폭포가 따로 있어요. 저 위에 가면 폭포가 따로 있는데 너무 힘들어, 올라가기가. 여기는 제가 기도를 받고 있는 용궁하고 도사 할아버지 계신 곳. 지금 폭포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는 비가 왜 안 그칠까요? 지금 휴대폰 배터리 아껴가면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산이라 데이터가 팡팡 안 터지니까 배터리가 좀 빨리 소모되는 편이기는 해요. 여기는 산신각. 산신각인데 일을 하러 오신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입장은 패스. 저 위에가 이제 폭포 기도터. 어메 힘들어. 여기가 경사가 상당히 경사져가지고 소리만 들어도 여러분은 시원하시죠? 저는 이제 4박 5일 들었더니 귀가 아파요.
여기가 폭포 밑에예요. 기도 받으시는 분이 계신가 봐. 조용히 조용히 폭포만 촬영하고 내려가야죠. 너무 힘들어. 폭포 보셨죠? 폭포? 어메, 어메 힘들어. 이제 내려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경사가 심해가지고 잘못 내디디면 자빠지기 딱 좋아요. 지금 현재 비가 며칠 동안 와가지고 아이고. 비 오는 거 보이세요? 비 오는 거 보이세요? 비 오는 거? 조심조심. 폭포 소리가 어마어마하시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리산에서 여러분들께 제 안부 잠깐 남깁니다. 맛있는 점심 보내세요.